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서른다섯 살인 여자입니다. 친구의 소개로 남편을 만났고 삼 년 전에 결혼해서 신혼생활을 하고 있어요. 남편은 저보다 네 살 어린 연하남입니다. 연하남이라고 해서 제가 정신이 빠져서 남편감을 잘못 고른 탓이라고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남편이 저를 계속해서 쫓아다녔거든요. 제가 집안이 빵빵한 것도 아니고 남들보다 돈이 많은 것도 아닌데 그저 저 하나만 바라봐주는 남편의 지속적인 구애에 연애를 하게 되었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남편이 철이 없던 사람도 아니었고 어른 공경 잘하고 요새 남자들처럼 허세도 없고 소탈한 성격이 마음에 들어 저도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었어요. 결혼하고 나서 처음 이 년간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제가 월급으로 벌어오는 게 실수령액 사백오십 정도 되고 남편도 똑같이 회사원으로 월급이 저보다 많지는 않지만 삼백만 원 이상을 벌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일을 한 시간만큼 추가적으로 받는 수당이 있었는데 무리해서 일을 길게 하고 오면 제가 한 달에 벌어오는 액수와 비슷한 금액을 벌어올 때도 있었어요. 신혼 때는 남편이 자기도 돈을 더 많이 벌어야겠다며 제대로 쉬는 날도 없이 일주일에 많게는 칠십 시간씩 일을 하고는 했는데 제대로 쉬는 날도 없이 체력적으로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니 안쓰러워서 그렇게까지 일을 할 필요는 없다고 제가 뜯어말린 적도 있어요. 일을 뭐하러 그렇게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할 때까지 하느냐고 묻는 저희 말에 남편은 언젠가 우리 둘 사이에 아이가 태어나면 돈이 필요하지 않겠냐며 그때를 위해 지금 더 버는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고까지 했습니다. 사치도 안 하고 허세도 없는데 저렇게 몸을 갈아가며 열심히 일을 하는 남편이 나이는 어리지만 저보다 어느 부분에서는 더 현명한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남편과 저 사이에 아이가 없었기 때문에 얼마 전까지의 결혼 생활이 신혼생활이다 못해 아직도 서로 연애를 하고 있구나 하는 기분이 들기도 했어요. 저도 남편도 서로 아이를 좋아했고 데이트하면서도 딱 우리 부부 또래의 커플이 아이를 데리고 산책하는 모습이나 나들이 나온 모습을 보면 아쉬움이 많이 들기도 했습니다. 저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께서도 더 늦으면 노산이니 하루빨리 아이를 갖는 게 어떻겠느냐 물어보시기도 했지요. 하지만 당장 집안의 주 수입원이 저이기도 했고 양가 도움 없이 시작한 결혼 생활이었기 때문에 아파트 대출이라든지 아직 갚아야 할 돈이 많아서 남편 또한 어느 정도 돈을 더 모으고 시작했으면 하는 눈치였다 보니 아이를 늦게 갖는 걸로 협의를 했습니다. 이제 와서는 둘 사이에 아이가 없는 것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었다고 봐야 하기도 하겠네요. 제 남편이 어디 가서 여자가 줄을 서는 그런 타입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어디 가서 빠지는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연애하기 전에 남편이 제가 좋다고 따라다닐 때부터 저보다 네 살이나 어린 사람이 나이 많은 여자가 뭐가 좋다고 따라다니는 건지 솔직히 이해하기 힘들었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제 벌이가 평균에 비해 나쁜 편이 아닌 건 알고 있지만 그렇다고 남편도 일이 조금 힘들 뿐이지 벌이가 또래에 비해 결코 적은 편은 아니었거든요. 나를 돈 때문에 만나는 것도 아닐 텐데 그래서 연애하면서도 남편한테 또래의 여자나 더 어린 여자들을 만날 수 있을 텐데 왜 나를 만나냐고 물어본 적도 있어요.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냐며 자기 일 열심히 하고 그런 모습이 좋아서 그러는 거라고 대답을 해줬고 정말 제 남편이 그럴 사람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도 없습니다. 시댁이나 친정이나 지방이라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에게는 거리가 꽤 먼 편이었는데 저도 시부모님께 잘했지만 남편이 우리 부모님에게 하는 것만큼은 되지도 않다고 해도 무방할 만큼 친정에도 잘했습니다. 시댁에서 돼지고기를 먹으면 친정에서는 소고기를 먹는 식으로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와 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이에요. 한 번은 샤인머스켓을 사다 드린 적이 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포도가 참 달다고 하시니 저 몰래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일주일에 한 송이씩은 무조건 배달이 되도록 해놓을 정도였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나중에 한 송이에 얼마인지 가격을 알고 나서부터 그만 사보내도 된다고 하셨는데도 한동안은 계속 배달을 시켰고요. 연하남이라 철딱서니가 없을 줄 알았지만 결혼 후에 보여준 이런 행동들 덕분에 저는 제가 결혼을 잘했다고까지 생각을 했어요. 저라고 자존감이 낮아서 제 외모가 별로고 대단한 남자 얻었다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제 입으로 말하기는 뭐하지만 대학교 다닐 때는 학교 홍보 모델 사진도 찍은 적이 있고 어디 가서 빠진 적 없어요. 지금이야 삼십 대 중반의 평범한 회사원이지만 그래도 틈틈이 운동도 하고 관리도 받으면서 꾸준히 저를 갖고 온 사람입니다. 거기에 제법 다니는 회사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남편에게 매달리거나 의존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남편을 만나기 전까지는 저도 제 커리어에 집중을 하느라 취직 이후로는 그렇게 연애를 많이 해본 적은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 일을 시작하고부터는 남편이 처음 만난 남자이기는 해요. 그래도 끌려다니거나 한 적은 없고 동등한 부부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제가 벌어오는 돈으로 생활을 하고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저금을 했습니다. 각자에게 용돈도 넉넉하게 줬어요. 너무 악착같이 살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서로 맞벌이였기 때문에 빨래나 청소도 분담해서 했고 식사 준비마저도 돌아가면서 했었을 정도로 우리 결혼 생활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저를 두고 바람을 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경위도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길래 받아보니 자신이 익명의 제보자라고 전하면서 남편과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는 여직원이라고 자기를 소개했습니다. 당연히 저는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고 이 사람도 자신의 정체를 회사 동료라는 것 이외에는 밝히고 싶지 않아 했는데 아무튼 제 연락처를 어떻게 알고는 저한테 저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전해줬어요. 남편이 점심시간만 되면 회사에 있는 구내식당에서 식사를 하지 않는답니다. 자기가 번 돈 가지고 점심 다른 거 좀 사먹는 게 뭐가 문제냐 싶겠지만 언젠가부터 회사 앞으로 어떤 여자가 남편을 찾아온다고 하더라고요.
저에게 이 사실을 제보해준 여직원도 남편이 결혼한 건 회사에서도 다들 알고 있는 사실이니 당연스럽게 그게 저인 줄로만 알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정도 남편이 그 여자와 만나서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우리 결혼식에 참석했던 남편 직장 동료 중에 한 명이 저에게 제보를 해준 그 여직원한테 결혼식에서 봤던 분하고 조금 다른 것 같다는 말을 했고, 그 사람도 그 말을 듣고 호기심이 생겨서 어떻게 남편 결혼식 사진을 인터넷에서 찾아내가지고는 그 사람이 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처음에는 남편을 찾아오는 그 여자도 매일같이 찾아온 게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횟수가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두 번에서 세 번 자꾸 늘어나게 되었고, 회사 입구에서부터 팔짱을 낀다거나 하는 애정행각을 벌이고 있는 모습을 몇 번 보게 되고는 회사에 등록된 남편의 비상연락망을 통해 제 번호를 알아내서 저한테 연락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 당시에는 그냥 이 여자가 저한테 오지랖을 부리고 있는 거라 생각했어요. 팔짱을 꼈는지 안 꼈는지는 충분히 어떤 장면이 여러 사람들 입을 거치며 와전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했고, 남편을 철석같이 믿었으니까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생판남인데 저한테 이렇게까지 연락을 해주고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있는 것 같네 어쩌네 말을 전하는 그 여자가 솔직히 신뢰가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전해주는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경청하기는 했지만 백 퍼센트 믿고 있지는 않았어요. 저도 회사에서 어떤 직원들을 향해 안 좋은 소문을 만들고 그걸 가십처럼 즐기는 사람들을 몇몇 봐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시큰둥하게 듣는 둥 마는 둥 대답을 하고 있으니 그 여자가 자기가 뭐 때문에 이런 사실을 저한테 전해주겠냐고 하면서 자기 입장에서는 제 남편이 자기를 두고 바람을 핀 거나 마찬가지기 때문에 복수를 위해서 이러는 거라는 소리를 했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는 심장이 철렁 주저앉는 듯 했습니다. 저에게 전화를 한 그 여직원이 이미 남편과는 모종의 관계인 것이고 남편은 저와 그 여자를 두고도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었으니까요. 그제서야 이 여자가 제 연락처까지 알아내서 이 소식을 전하는 이유가 무언지 이해가 가더군요. 그 연락을 받았을 때 저는 회사였는데 그 여자가 사실 남편과 이미 그런 사이였다는 충격 사실을 저에게 전했을 때부터 손이 벌벌 떨려서 제정신으로 전화기를 붙들고 있기조차 힘들었어요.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여자의 말을 있는 그대로 백 퍼센트 믿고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만 그렇다고 그 여자의 말을 그냥 듣고 넘길 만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어떻게든 남편이 저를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려고 했던 것이 아니고 저는 마음 한구석에서는 남편이 저를 두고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는 확인을 받고 싶었었나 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신혼 초에는 남편이 일하는 시간을 늘려가면서 돈을 더 벌어왔었는데 최근 들어 야근이 부쩍 잦은 상황이었는데도 월급은 그대로길래 궁금해한 적이 있는데 회사 규정이 바뀌어서 추가 근무분은 연말에 보너스식으로 몰아서 준다는 설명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의 바람을 알려준 그 여직원에게 그 사실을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남편을 믿어보려고 했던 질문인데 제 자신만 바보 멍청이처럼 되어버렸네요.
세상 어느 회사가 추가 근무한 돈을 연말에 보너스식으로 몰아주겠냐고 저를 아주 세상 물정 모르는 여자처럼 생각하더라고요. 야근이 부쩍 잦아진 건 이미 오래전부터였는데 남편이 또 내년이 돼서는 저에게 어떤 변명을 했을런지는 모르지만 제가 의문을 가지고 있는 점을 얼렁뚱땅 넘겼다는 사실 또한 알게 되어 버렸네요. 속으로는 끝까지 아니겠지 아니겠지 하면서 최대한 남편을 믿어보려 노력했지만 여러 상황들이 남편이 저를 두고 딴짓을 하고 있다는 게 점점 더 맞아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봐도 부정을 할 수가 없었어요. 의심이 확신이 되는 순간부터는 속이 거북하고 집중도 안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남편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남편에게는 친정어머니가 급한 일이 생겨서 회사에 휴가를 내고 잠시 친정에 내려가 있어야겠다고 설명했어요. 남편은 장모님 일인데 당연하다며 주말에 자기도 내려가 볼 테니까 걱정 말고 먼저 다녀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도 저를 신경 써주는 척 하는 게 가증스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친정으로 출발하면서 혼자 고민하다가 심부름센터에 연락을 해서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참 어이가 없게도 남편이 외도를 하고 있다는 결과를 받는 데까지 하루도 채 걸리지 않더라고요. 이미 제가 친정으로 떠난다고 했던 순간부터 남편은 주말에도 자기가 내려온다고 말해놓고는 자기 세상이로구나 하면서 바로 그 여자를 아예 우리 집으로 들인 겁니다. 아파트 현관을 들어서는 사진을 보고 저는 더욱 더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진 속에서 남편의 팔짱을 끼고 아파트 현관문 앞에 서 있던 여자는 다른 사람이 아니고 바로 남편에게 저를 소개시켜줬던 저희 가장 친한 친구였으니까요. 우려했던 상황이 현실이 되었고 그 현실의 무게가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커다란 것이라는 걸 깨달았을 때 말도 안 나오고 구토까지 나오더라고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남편이 왜 그랬지? 내가 뭐라도 잘못했나? 하면서 처음에는 그 이유를 저에게서 찾기까지 했어요. 남편을 이해할 수 없는 와중에 또 대학 시절부터 항상 제 곁을 지켜준 친구는 대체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아니면 나에 대한 무슨 억하심정이 있기에 저에게 이런 짓을 하는 건지 정말 그 짧은 시간 동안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두 사람의 만남은 바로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이어졌어요. 심부름센터 직원은 저에게 계속해서 사진을 찍어 보내줬습니다. 하지만 사진 몇 장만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고 일단 저보고 최대한 증거를 많이 모아두라고 조언을 해주더군요. 저도 지금 이걸 터트려봐야 남편은 잘못했다 사과할 게 뻔할 테고 제 친구도 저를 안 보면 그만인 게 되는 거죠. 저도 고작 제 더러운 감정을 쏟아내기 위해 이걸 터뜨릴 필요는 없다는 생각에 증거를 수집하기로 했습니다. 그 와중에 남편은 알리바이를 만든답시고 주말에는 약속한 대로 차를 끌고 친정으로 몸소 내려오더군요. 내려와서는 온갖 걱정을 다 하면서 평소에 하던 일 등 남편 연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친정어머니께는 아직 자초지종을 설명하지는 않았고 갑자기 찾아온 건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니 적당히 맞장구 쳐달라고 부탁했는데 워낙 남편이 친정에 잘했기 때문에 그저 사위가 멀리서 찾아왔다고 좋아라 하시더군요.
정말 얼굴색 하나 안 바뀌고 좋은 남편이냥 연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헛구역질이 올라와 참기 힘들었습니다. 남편의 시선을 돌리기 위해 심부름 하나를 시켜놓고 남편의 휴대전화를 빼돌려 방으로 숨어 들어왔습니다. 평소에 저희 생일을 비밀번호로 입력해놓기 때문에 풀어보려고 했는데 남편의 핸드폰 번호는 더 이상 저희 비밀번호가 아니더군요. 증거가 더 필요한 상황에 남편의 핸드폰을 열어볼 수가 없으니 당황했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 친구의 생일을 입력해보니 잠금이 손쉽게 풀려버렸습니다. 그 뒤에는 어려울 게 없더군요. 이미 둘이서 여기저기 놀러다니며 찍은 사진부터 두 사람의 대화 내용만 봐도 더 이상의 증거는 수집하는 게 무의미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친정에서 돌아오고 나서도 아무것도 아닌 척 며칠을 더 지냈는데 통하지도 않을 야근을 하면서 저 몰래 친구를 만나고 오고 그 다음날에는 제 시간에 퇴근을 시키지도 않은 청소며 빨래며 밥까지 해주며 다정하게 웃더군요. 식사가 끝나고는 오랜만에 산책이나 하지 않겠냐며 내 손을 잡아끄는 모습과 저를 배려해주는 자상한 말투. 저게 전부 다 내 친구를 몰래 만나기 위해 쓰고 있는 가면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초에 두 사람이 그렇게 될 사이였다면 왜 나를 소개시켜주고 결혼까지 하게 만들어 이 마음고생을 하게 만드는지 싶었어요. 그 생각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는데 남편이 갑자기 우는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면서 왜 우냐고 물어보더군요. 여태까지 참아왔는데 순간의 감정 때문에 남편에게 모든 사실을 알고 있다는 걸 터트릴 수는 없어서 그냥 갑자기 그런다고 대충 둘러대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친정에서 돌아온 그 주말에는 제 남편과 저 몰래 만나고 있는 제 친구를 따로 불러냈어요. 얼굴 못 보고 지낸 지 너무 오래된 것 아니냐고 오랜만에 보자고 하면서요. 평소 자주 만나던 그 시절처럼 친구를 만나 요즘 유행하는 파스타를 먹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찾는다는 카페에 가고 정말 아무 티도 나지 않게 평소와 똑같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친구도 제가 뜬금없이 만나자고 해서 불안해하는 게 티가 났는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듯 태연하게 행동하는 저희 모습에 친구도 안심을 했는지 얼마 뒤부터는 저를 평소 대하듯이 대하더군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부터는 친구도 더 이상 의심할 게 없다고 생각했는지 뻔뻔하게도 남편은 잘 지내냐고 안부를 묻더군요. 결혼식 끝나고 집들이 한 이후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면서 정말 입에 침도 바르지 않고 거짓말을 하는데 그 자리에서 들고 있던 포크로 이마를 찍어버릴 뻔 한글 속으로 꾹 참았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 척 연기를 하니 저도 힘들어져 잠깐 지쳐 있었는데 친구가 제 눈치를 보더니 무슨 일이 있느냐 걱정을 해주면서 일도 좋지만 건강도 챙기면서 하는 게 좋다고 말을 하는데 그 와중에도 저를 걱정해주는 척을 하고 있는 가증스러운 모습 때문에 웃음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남편을 제게 소개해준 친구에게 빼앗기고 저는 그 사실을 전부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척 연기를 하고 있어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 힘들었네요. 그 덕에 마음고생을 해서 그런지 몇 달 안 되는 시간 동안이었는데도 살이 십 킬로그램 가까이 빠지고 피부도 많이 푸석해졌어요. 더 이상 확보할 증거도 없었고 그때쯤 저도 마음 정리하고 확실하게 이혼을 결정했던 것 같아요.
아는 변호사에게 제가 모아놓은 증거들을 보여주고 남편, 그리고 제 친구까지 두 명 다 처벌하기로 했어요. 친구에게는 위자료를 청구하고 남편은 재산분할 없이 이혼하고 위자료까지 청구하는 걸로요. 둘이 아파트 현관 앞에 팔짱 끼고 있는 사진부터 추가로 야근한다고 한 날 회사 근처에서 만나 숙박업소 들락거리는 사진에 협조를 부탁해서 카메라 파일까지 전부 확보해둔 상태였으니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한 가지가 마음에 안 들기 시작했어요. 위자료를 청구해봐야 그렇게 큰 금액도 아니더라고요. 제 인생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것 치고는 그 죗값이 너무 싸게 먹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돈을 못 벌어서 돈이 아쉬운 상황도 아니고 이혼으로 한몫 챙기려는 게 아니라 그 짐승만도 못한 인간들에게 그들이 지은 잘못에 합당한 벌을 내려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혼 서류는 일단 숨겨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남편이 외출을 못하게 감시하고 야근한다고 하면 회사에 전화까지 하는 등 남편이 친구를 만나지 못하게 길을 최대한 막아버렸어요. 처음에는 괜찮은 척 하더니 저의 방해 공작이 일주일이나 지속되니 남편도 몸이 다른 건지 사소한 거에도 짜증을 팍팍 내더라고요. 그러더니 연애하는 동안부터 결혼 후까지 단 한 번도 다녀와 본 적 없는 출장을 운운하면서 이번에 처음으로 회사에서 자기를 출장을 보내주게 되었다고 자기한테는 좋은 기회라며 저에게 털어놓더라고요. 그 길로 저에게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려준 회사 여직원에게 전화를 걸었더니 남편은 출장을 가는 게 아니라 휴가를 낸 거라고 알아봐 주더라고요. 그 휴가를 낸 목적은 안 봐도 뻔했죠. 처음에는 출장 이야기에 내키지 않는 듯 반응했지만 남편의 꿍꿍이를 알게 된 뒤에 제가 손수 가방도 챙겨놓고 하니 남편도 아주 발이 가벼워져서 춤을 추듯 집 밖을 나서더라고요. 남편 핸드폰에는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추적할 수 있게 앱을 설치를 해뒀어요. 거기에 혹시 몰라서 심부름센터를 불러서 남편이 향하는 곳이 어디인지 따라붙어 달라고도 부탁을 했습니다. 남편은 바닷가에 위치해 바다가 보이는 펜션을 하나 잡았더라고요. 당연히 가는 길에 제 친구도 태워서 갔다고 하고요. 저랑 결혼 후에는 일에 집중하고 싶다며 휴가도 적당한 데 가지 않고 친정과 시댁을 오가면서 보냈는데 제 친구하고는 저런 곳까지 갈 정성이 있었다는 게 참 기분이 나빴습니다. 하지만 뭐 상관없었어요. 이미 끝내기로 결심한 마당인데 그런 걸로 일일이 화를 낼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남편이랑 친구가 펜션에 도착했다는 말을 듣고 저도 제 친구랑 같이 오랫동안 연락하고 지내던 대학 동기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자초지종을 이야기해주고 혹시 저랑 같이 그 펜션으로 쳐들어가 줄 수 있냐고 부탁했더니 이 사실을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며 저를 따라가서 자기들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고 하더군요. 그 중에 동기 중 한 명이 제 친구가 사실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까지도 말해줬습니다. 정말 고맙게도 그 동기와도 지인이었기 때문에 친구가 결혼을 준비하던 남자도 같이 동행을 시킬 수 있었어요.
친구가 결혼하려던 남자는 건물 몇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런 사람을 두고 뭐하러 내 남편을 만났을까 싶었는데 실제로 만나고 나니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나이도 우리보다 훨씬 많아 보이는 데다가 누가 봐도 딱 이 사람의 재산만 보고 결혼을 하기로 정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과 친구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목적지인데 그 목적지로 향하는 저희들은 썩 즐겁지는 않았습니다. 친구와 결혼할 상대라는 사람도 혼자서 중얼중얼 거리면서 믿을 수가 없다는 듯한 분위기였고요. 도착하니 출장 간다던 남편 차는 펜션 앞에 떡하니 주차가 되어 있고 차 안을 슬쩍 봤더니 제가 싸준 가방은 손도 대지 않고 그대로 뒷좌석에 처박혀 있더군요. 금방이라도 어디 나가려고 한 건지 문도 잠궈놓지 않은 상태라서 저와 친구들, 그리고 친구의 결혼 상대 이렇게 일곱 명이서 아무런 제지 없이 펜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누가 들어온지도 모르고 바다가 보이는 욕조 안에서 아주 신명나는 시간을 즐기고 있더라고요. 제가 남편을 부르고 뭐고 할 것도 없이 그 장면을 보고 친구의 결혼 상대가 창문을 뛰어넘어가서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습니다. 두 사람은 욕조 안에서 비명을 지르며 아주 혼비백산 하더라고요. 남편은 머리채를 잡혀 질질 끌려가는 제 친구를 보며 자기야를 불렀다가 저 멀리서 그 상황을 보면서 자기야를 불렀다가 아주 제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모든 상황을 지켜보는 그 자리에 따라 나온 대학 동기들까지 아주 난리통도 아니었습니다. 남편과 바람이 났던 친구는 결국 파혼하게 되었어요. 그 상황을 들키고도 결혼을 진행하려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남자 잘 만나서 인생 피겠다고 노래를 부르던 친구였는데 그렇게 바라던 소원을 성취하기까지 코앞이었는데 전부 파토가 나버렸네요. 돈 많은 배우자는 돈 많은 배우자대로 두고 뒤로 애인을 만들면 된다고 생각했던 걸까요? 그렇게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만날 것이었으면 굳이 저한테 남편을 왜 소개시켜줬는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거기에다가 친구의 남편과 바람이 나서 머리채 잡혀 끌려나가는 걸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매일같이 붙어 지내던 대학 동기 친구들한테 들켜버렸으니 정신이 있다면 그 친구들 앞에서는 더 이상 얼굴도 못 들고 다닐 거예요. 그렇게 소중하게 대하던 인맥이었는데 적어도 앞으로 두 번 다시 친구 남편은 건드리는 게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을 겁니다. 그리고 남편하고는 집으로 돌아와 대놓고 이야기했습니다. 집에 오는 길 내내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고 미안하다는 말만 미친 사람처럼 반복을 하더라고요. 차 안에서 꾸역꾸역 몸을 구겨 넣으며 무릎을 꿇고 삭삭 빌고 있는데도 이 남자를 향한 동정심조차 들지 않았어요. 위자료는 당연히 청구할 거고 지금 다니는 회사라도 조용히 다니고 싶으면 좋은 말로 할 때 알아서 짐 싸서 나가라고 했어요. 집에서 나가란 말을 하자마자 운전하고 있는 제 팔을 부여잡고 그러는 게 어디 있냐고 하면서 그건 너무한 거 아니냐 질질 짜기 시작했습니다. 너무한 게 지금 누구냐, 이렇게 될 거 모르고 그랬냐고 따지니 제가 바빠 보여서 방해하고 싶지 않았다는 되지도 못할 변명을 늘어놓더군요.
그래서 그 길로 차를 돌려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아해하다가 차가 시댁 근처로 향하는 걸 눈치챈 남편이 거기를 왜 가냐면서 가지 말라 소리치더라고요. 차에서 뛰어내릴 용기는 없던 건지 결국 제가 차를 몰아 시댁에 도착할 때까지 그러지 말란 소리만 하고 꼼짝도 못하고 따라왔습니다. 어서 니네 부모님한테 가서 네가 뭔 짓을 했는지 낱낱이 고하고 이혼하기로 했다는 소식도 네 입으로 직접 전하라고 했더니 고집을 부리며 차에서 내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 내려가지고는 그러면 너네 부모님을 직접 모셔올 테니 밖에서 하라고 한마디 쏘아붙이고 시댁 방향으로 몸을 옮기니 그제서야 차 밖으로 쏜살같이 기어나와서는 제 발목을 붙잡고 용서해달라 늘어지더군요. 결국 바깥에서 나는 소음 때문에 동네 사람들부터 시부모님까지 나오셨어요. 웅성웅성하는 가운데 남편한테 네가 뭘 했는지 말하라 했더니 아무 말도 못하고 있길래 저도 여러 사람들 앞에서 나부끄럽고 하니 그냥 남편이 내 친구랑 바람이 나서 빨가벗고 즐기고 있던 걸 머리끄댕이 잡아서 데리고 온 상황이라고. 이혼할 거고 아드님은 땡전 한 푼 없이 짐만 챙겨서 그대로 보낼 테니 그렇게 아시라고 말씀드리고 제 발목 붙들고 놓을 줄 모르던 남편의 팔을 뿌리치고 저 혼자 차 타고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짐을 챙겨서 회사의 사정을 말하고 독신자 숙소에서 머물기로 했어요. 집을 남편에게 양보한 건 아니고 이혼 마무리될 때까지 마주치지 않으려고 그랬습니다. 이혼하는 과정에서 또 지저분한 일이 있기는 했지만 결국 위자료 청구와 재산분할도 제가 원하던 대로 진행이 되었고 큰 탈 없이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고 얼마 전에 듣자 하니 남편은 저한테 외도 소식을 전해준 여직원분이 또 한 번 회사 내에서 응징을 해줬더군요. 이혼하고 나서도 회사에는 비밀로 하고 숨죽여 지냈던 것 같은데 그 여자가 아주 큰맘 먹고 자기도 피해를 볼 작정으로 남편에 대한 모든 사실을 회사에 알렸더군요. 그 여직원도 남편도 결국 회사 내에 남아있을 만한 상황이 되지 않았고 특히 남편의 경우는 외부에 이 사실이 새어나가면 회사 이미지에 좋을 것도 없으니 권고사직을 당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동기들로부터 친구의 소식도 전해 듣게 되었어요. 친구 또한 결혼할 남자가 사실은 친구가 다니는 회사의 고객 중에 한 명이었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돈 때문에 접근한 것도 맞지만 결혼을 앞두고 바람을 핀 게 걸려버렸고 그 결혼할 남자분이 친구 회사에서 입김 좀 쓰는 큰손이었던지라 친구도 회사에서 버티고 있을 수가 없었나 봐요. 남편처럼 권고사직을 당한 건 아니지만 지금은 지방으로 발령이 나서 아는 사람 한 명 없는 오지에서 월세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원래 학교 다닐 때부터 저보다 잘 나가던 친구였으니 알아서 그 오지에서라도 돈 많은 남자 물어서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 이혼이 끝나고 남편과 함께 살던 집에 돌아오니 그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어도 집은 그대로더라고요. 물론 남편의 짐이 빠져서 조금 휑해지긴 했지만 말이에요. 그래도 한참을 사랑했고 함께한 사람인데 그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배신감이 크네요.
차라리 아이를 늦게 갖기로 한 것이 참 잘한 일 같아요. 아이가 있었으면 아이 때문에라도 이 모든 사건들을 가슴에 묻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다시 결혼을 할 생각은 없지만 그래도 다음에 만날 사람은 적어도 저를 배신하지 않을 만한 사람을 찾아봐야겠네요. 한동안 혼자겠지만 인생 종쳐버린 남편이나 제 친구처럼 불쌍하게 살지 않고 보기 좋게 떵떵거리며 살 수 있게 노력해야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